네.
우리 여기 예배할 때는 주호 진짜 잘하는데, 그치? 우리 다 같이 다음에는 주호도 같이 하자고 용기 주자. 주호에게 용기! 용기! <laughs> 자, 우리 반가운 마음 담아서 우리 오늘도 즐겁게 예배 드리도록 해요.
네.
자, 예배 선언으로 함께 예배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하나님 기도로 예배 시작할게요. 기도도
기도도.
거룩하신 하나님, 또 우리 거룩한 주일을 맞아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부활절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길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사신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며 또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한 영혼 한 영혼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즐거운 예배. 썩썩 썩썩. 아이 잘하네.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아윤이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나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제발.
기쁨이 넘쳐요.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성령 이슬은 찬양해. 옆에 친구랑 박수.
저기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상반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
바로 오늘 부활절이에요.
무지개 계란.
성탄절이 대단한 축제일이라는 사실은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성탄절에는 교회뿐 아니라 백화점도, 마트도 눈에 보이는 모든 곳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조롱 섞인 명패를 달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이 지났어요.
아꾸심. 주원이 어디 갔? 오, 죽었다. 꿀쌤이, 아꿀쌤이, 아꿀쌤이.
이 억울하고 슬픈 죽음은 이대로 역사 속에 영영 묻히는 것 같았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 예수님의 끝은
부활절.
맞아요. 부활절이에요. 부활절은 얘들아 부활의 의미를 알아요?
아니요. 네.
어, 우리 주호가 알아요?
죽었다 살아나는 거.
네, 저 알아요.
어, 맞아요.
저 알아요.
어떻게 해야죠? 부활의 의미가 뭐예요?
예수님이 계란을 먹었는데 부활이에요.
아, 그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대속해서 돌아가신 사건들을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죠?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려고 하시면서 어, 머리. 네.
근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거기서 끝났을까?
동굴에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헉, 맞아, 우리 승아 알고 있네. 자, 무덤에서 어떻게 다, 되셨지? 다시 살아나셨대.
부활!
그게 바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게 다시 부활하신 거야.
죽었다가 살아나 깨끗하게 깨어난 거 죽었다가 깨어났다.
자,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은 오직 누구시다?
예수님!
예수님이시다. 맞아. 그리고 부활하신 이는 오직 누구시다?
야, 엄마 오니까 똑바로 앉아야 될 것 같아.
누구시다?
<laughs>
하나님, 예수님!
바로바로 예수님이시다.
아니, 하나님이야!
우리 친구들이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항상 살아서 역사하신대.
뭐해? 하나님이야. 당연히 하나님이지, 그치?
우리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부활절이니까 또 우리가 계란을 주, 이웃, 이웃에게 나눠주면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에요.
네. 하나님. 네. 하나님. 중국 하나님, 미국 하나님.
우리 계란 먹고 우리 교회 나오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니요.
서아야, 하지 마.
<laughs> 할 수 있어요?
우리 네. 아빠한테는 할 수 있어요.
아빠한테도 하고, 맞아. 우리 가까운 가족들부터 전도하는 거야.
서아야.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바로 예수님의 누구니까? 증인이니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증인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열심히 선생님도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자, 마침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손. 좋아. 기도손. 치유기도, 기도손.
서아도 기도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거룩한 부활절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 죽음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하길 원합니다. 저희들도 부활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주의 자녀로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주님의 예수님의 증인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으며 주님을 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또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이 주신 지혜로 또 체력으로 또 한 주간의 삶 잘 지내다가 또 주일학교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